Another lazy afternoon. The clouds covered in gray. Third coffee of the day. Almost fell asleep on Zoom. I yawn at the display. Third meeting of the day.
안녕하세요. 제가 어, 지금 카페에서 혼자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. 이제 곧 회사에서 어, certificate 하나를 딸 것 같아서 음, 그 시험을 준비하고 있어요. 네, 그러다가 이제 어, 입술 색이 없길래 입술을 바르던 중에 요거예요. 음, 올리브영 글로벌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 뭐 알려드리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어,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캐나다나 해외에 계신 분들이 이제 한국 거를, 한국 제품을 사용하고 싶다 할 때 되게 도움이 되는 사이트인 것 같아요. 제일 좋은 게 육십 불, 유에스 달러로 육십 불 이상 구매를 하시면 shipping이 무료랍니다. 그래서 이제 한국 거를 받아보고 싶은데 항상 제일 걱정되는 게 배송비잖아요. 어, 걱정을 덜 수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페리페라가 되게 립으로 유명하잖아요. 립 틴트. 오, 캐나다에 있으면서 어, 화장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아요. 근데 입술 색이 없으니까 너무 아파 보여서 색은 바르고 싶은데 좀 지속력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 제품을 찾아보던 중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분이 계신데 올리브영 글로벌에 대해서 올리셔서 찾아보다가 저도 <laughs> 영업을 당하고 이 립을 사게 되었어요. 근데 이 립이 이제 한국 분들이시라면은 정말 누구든지 다 어울릴 만한 그런 색깔이라서 추천을 드려요. 그래서 cool tone이든 warm tone이든 이제 좀 cool tone이 좀 더 어울릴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좀 얕게 바르면 warm tone인가? 제가 그런 걸 잘 몰라가지고. 저는 그냥 일반적인 피부 톤인데 뭐 한국에서 메이크업 파운데이션 사면 그냥 제일 기본적인 괜찮은 것 같아요. 음. 괜찮나요? 약간 광도 있어요. 그래서 추천드립니다. 이거 말고 제가 제품 뭐 샀는지 혹시 몰라서 영상을 찍어둔 게 있어요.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따라따라따 따라라라. 어, 다섯 개를 총 시켰네요. 탈모 증상 완화 샴푸. <laughs> 아, 요즘 이게 캐나다 물 때문에 그런지 머리가 좀 빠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틴트? 어, 등등 시켰는데 한번 볼게요. 얘는 어, 대한항공 공칠일 편을 타고 왔네요. 음, 되게 빨리 온 것 같아요. 이야. 따라따라따.
엄청 꽁꽁 싸매주셨네. 아니, 이거를 몇 번을 감으셨는지 이 싸주신 포장에 되게 감탄했어요. 저희 부모님이 보내셨을 때도 이렇게 몇 바퀴를 돌리진 않았는데 이게 엄청나게 포장을 해주셨어요. 이렇게 보면은 저번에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걸 벌써 다 썼어요. 그래서 일단 괜찮아 보이는 걸로 몇 개를 담긴 했는데 이런 거는 필요 없지만 같이 주는 기획 상품이었나 봐요. 일단 한율 에센스랑 그리고 샴푸, 음, 탈모에 좋다는 샴푸, 요거는 로션, 그리고 젤 크림, 워터 젤 크림. 짜잔! 인생 틴트. 올리브영 감사합니다.
One eternity later.